제구 분 일상무상분. 수보리야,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? 부처님을 서른두 가지 모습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? 수보리가 대답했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세존이시여. 그러한 모습들로는 부처님을 온전히 볼 수 없습니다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그렇다, 수보리야. 형상으로는 여래를 볼 수 없느니라. 제십 분 장엄정토분. 수보리야, 어떤 보살이 나는 정토를 아름답게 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는 진정한 보살이 아니니라. 왜냐하면 여래가 말한 정토의 장엄이란 장엄이 아닌 것을 장엄이라 이름한 것이기 때문이다. 그러므로 보살은 집착 없이 모든 중생을 제도하되 그 과정에서 어떠한 상도 붙잡지 말아야 한다.